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지금 시드니고요. 저는 호텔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드니에서 처음 찍는 겟레디 영상이고요. 원래 그 전에 올리고 싶었는데 많이 부어서 못 올렸었어요. 오늘 이렇게 깔끔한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시드니 이틀 차거든요. 그래서 제가 <laughs> 그동안 시드니 여행을 아주 짧게 하면서 느꼈었던 거라든지 일상 얘기 같은 거 준비했으니까 재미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러면 오늘도 제 겟레디 영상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고고싱! 여러분, 여기는 지금 시드니예요. 지금 친구는 뒤에서 자고 있고 여기 호텔이 9시 반부터 청소를 한다고 하는데 지금 10시 5분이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약간 뭐 정리하는 소리나 아니면 이 주변에서 이제 노래를 듣거나 밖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의 소리가 약간씩 들릴 수 있어요. 제가 마이크를 쳐서 안 들리길 바라고 있는데 <laughs> 어쨌든 저는 지금 시드니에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여기가 한국보다 1시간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10시 5분인데 한국은 9시 5분이에요. 그래서 어제 좀 새벽에 자긴 했는데 저는 제가 일찍 일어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시간으로 9시에 일어났거든요. 한국 시간으로 8시에 일어난 거죠. 시차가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믹순에 두유 패드를 붙였고 머리 하는 동안 붙였던 거라서 떼줄게요. 여기 호주가 건조한 걸로 진짜 유명하더라고요. 제 친구도 진짜 건조해가지고 여기 있는 올리브영 가서 스킨케어를 사는데 수분이 잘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사서 보내주곤 했는데 그 친구를 지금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 8월 6일인가? 7일인가? 일요일 6시 좀 넘어서 도착을 해서 친구 만나니까 새벽 7시였어요. 그래서 호텔 체크인하러 갔는데 여기가 또 공항이랑 시내랑 엄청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택시 타고 한 20분? 역시나 호텔 객실이 너무 얼리 체크인이잖아요. 객실 준비되면 연락을 주시겠다고 너무 친절하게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정말 다행이게도 9시 반에 시작하셨으니까 10시쯤에 연락이 와서 11시 전에 체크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체크인해서 짐 좀 풀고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마라탕을 먹었어요. 배고파서. 그래서 그거 먹고 와서 2시부터 5시까지 잤어요. 이게 그러니까 시내가 작은데 호텔이 시내 안에 있으니까 언제든 호텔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한 2시간 동안 서로 핸드폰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여기가 또 날씨가 겨울이거든요. 그래서 해가 한 5시쯤부터 지기 시작해서 우리 어쩔까 하다가 한 8시쯤에 밥을 먹으러 나갔어요. 그래서 시내 돌다가 나초 사 먹고 그리고 또 1시간 동안 돌다가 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나간 시간은 얼마 안 되는데 거의 2만 보 가까이 걸었더라고요. 근데 시드니 오면은 많이 걷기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진짜 덥잖아요. 근데 더운데 여기는 뭔가 이 가을 날씨를 미리 맡으니까 제가 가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이렇게까지 흡수를 시켜줬으면 제가 여러분 여기 지금 신경치료 받고 있어서 이쪽이 좀 부어 보일 수도 있고 아니 붓기가 다 빠진 상태인데 욱신거리는 걸 수도 있어요. 제가 만든 개발 크림을 바를게요. 이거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 9월 중순까지만 기다려주세요. 진짜 좋아요. 이번에도 들고 왔고 이게 지금 샘플로 담겨있잖아요. 기내에서도 잘 썼습니다.
원래 제가 겟레디를 찍어왔었거든요. 근데 찍어서 편집해서 올리고 싶었는데 신경치료하고 항생제를 딱 먹었는데 온몸에 부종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게 처음에는 그냥 부어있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항생제 부작용이면 온몸에 그렇게 부종이 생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영상 찍는 내내 그냥 아침이라서 부었거니, 여기 여드름 났다. 아침이라서 부었겠거니 했는데 밤에도 붓기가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엔 붓기가 더 심하고. 그래서 그 영상이 너무 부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영상을 못 썼습니다. 영상을 안 쓰기로 하고 오늘 다시 찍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아파요. 이거는 제가 왜 아픈지 좀 이따 얘기해볼게요. 우선은 크림을 이렇게 바르고, 확실히 호주가 진짜 건조한가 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크림을 발랐는데도 금방 흡수가 돼요. 그래서 혹시나 호주 오시는 분들은 여기 시드니 말고 멜버른 이런 데는 훨씬 더 춥대요. 최대한 수분감 충족 잘 되는 제품들로만 챙기는 걸 추천을 할게요. 제가 해외만 나오면은 온몸이 되게 잘 타거든요. 한국에만 있으면 밖에 잘 안 돌아다녀서 뭔가 팔이 탈 일도 없고 얼굴이 탈 일도 없어서 그래도 나름 뭔가 약간 밝은 편에 속했던 것 같아요. 그냥 딱 우리나라 21호? 근데 해외만 나오면 타가지고 이번 유럽에서는 제대로 까매졌어요. 얼굴은 21호인데 목은 23호고 팔은 25호입니다. 그 정도로 새까매져서 이렇게 하면은 차이가 엄청 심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너무너무 타기 싫었는데 마침 겨울이라서 긴팔을 입고 다녀서 팔은 안 탈 것 같은데 목이랑 얼굴은 꼼꼼히 가려줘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해외가 자외선이 진짜 진짜 세요. 그래서 막 미국이나 이렇게 해외 가는 분들은 우리나라 자외선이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선크림을 무조건 챙겨야 합니다. 저도 어떤 선크림을 챙길까 하다가 수분크림처럼 편하게 발리는 이 수분 선크림을 챙겼습니다. 물막 선크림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제품이 1등 수분 세럼으로 유명한 다이브인 세럼에 있는 수분감을 그대로 가져온 선크림이라고 해요. 이거는 이번에 유기자차의 단점을 보완한 유기자차 선크림이에요. 제가 이 제품 무기자차 버전을 진짜 잘 썼어요. 근데 이번에 3월달부터 요거 유기자차가 이번에 새롭게 나오니까 한번 테스트를 하라고 보내주셨는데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3월달부터 지금 8월달까지 엄청 잘 쓰고 있습니다. 유기자차니까 당연히 무기자차에 비해서 발림성이 훨씬 더 부드럽고 이게 되게 수분크림 같은 느낌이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기자차의 단점을 보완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유기자차의 끈적임이나 눈시림의 자극이 전혀 없고요. 백탁 현상이 없어서 정말 누구나 바르기 좋은 데일리 선크림이에요. 약간 주변에 뭔가 지인들 중에서 얼굴 하얘지는 거 싫었다고 했던 분들한테 추천해볼 만한 선크림이에요. 제가 이렇게 여행만 오면 바르거나 씻거나 이런 건 담당을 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또 뷰티에 관련된 유튜버기도 하고 그리고 집에 또 스킨케어가 많기도 하고 제품을 추천해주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뭔가 제가 한번 이렇게 검증을 한 제품들을 챙겨서 많이 더운 나라에서는 좀 더운 나라에 잘 어울리는 스킨케어, 추운 나라에는 좀 건조한 거에 잘 어울리는 스킨케어 이렇게 꼼꼼히 챙기는 편이라서 선크림도 누구나 쓸 수 있는 선크림을 챙기는 게 진짜 중요했어요. 그래서 진짜 수분 데일리로 쓰기 너무너무 좋은 이 토리든의 물막 선크림을 챙겼는데 제 주변 저희 엄마 아빠 그리고 진솔이 혜인이 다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이것도 챙겼는데 제가 이 두 개를 더 챙겼거든요. 이게 60ml니까 180ml예요. 그래서 제가 뭐 일주일은 혜인이랑 둘이 있고 이제 2주는 5명이서 다니긴 하는데 이 수분 선크림 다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르면서 얘기를 할게요. 여기에 수분 맛집 토리든만의 레시피로 배합된 저분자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서 피부가 많이 건조한 이 호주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외선 도포 유지력 테스트까지 임상실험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한 번만 발라도 괜찮을까 고민했던 분들은 지속력 테스트까지 완료했다고 하니까 한번 사용해보시면 엄청 만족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발림성이 엄청 좋아요. 지금 바르기 전보다 광 생긴 거 보이죠? 지금 여러분 얼굴에 이 광 보이시나요? 진짜 엄청 편하고요. 발림성도 엄청 좋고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8월 한 달 동안 1+1 행사를 진행한다고 해요. 데일리 선크림 찾거나 아니면 친구랑 선크림을 반반 좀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었던 분들은 올리브영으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가을까지 그리고 겨울까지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쫀쫀한데 발림성이나 흡수력이 진짜 괜찮아요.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이렇게 마음에 드네요. 자세한 프로모션 내용을 제가 더보기에 적어놨으니까 다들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메이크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파운데이션은 사실 파넬 쿠션이 제일 만만해서 이걸 가져왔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파넬 만들고 있는 거 샘플 나오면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나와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0.5호, 1호, 2호가 있는데 컬러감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쿠션이랑 컬러감이 거의 동일하게 나오긴 했는데 아무래도 리퀴드 파운데이션이다 보니까 양 조절을 할 수 있잖아요. 쿠션에 비해서 조금 더 얇게 바를 수 있어서 살짝 더 밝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새로 짜내야 돼요, 여러분. 원래 집에서 제가 테스트했던 샘플들은 안 가져와가지고 그래서 혹시 제가 얼굴 발색을 했는데 0.5호가 기존 21호보다 약간 화사함이 덜하다라고 생각하시면 꼭 댓글을 남겨주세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1호를 테스트해봤을 때 21호인 제가 썼을 때 자연스럽긴 하지만 0.5랑 섞어서 썼을 때 컬러가 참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막 13호, 17호 이렇게 되는 분들한테는 뭔가 밝게 안 느껴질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추후에 아예 제일 밝은 0호를 만들려고 말씀을 드려놔가지고 밝은 피부분들 알려만 주십시오. 제가 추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23호가 밝았던 분들도 쓰면 좋을 요 2호를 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23호에서 25호 분들까지 이 파운데이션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두운 선부터 보여드려야겠다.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2호, 그리고 기존 쿠션 23호를 잘 썼던 분들이 쓰기 좋은 1호고요. 그리고 기존 21호 쿠션을 잘 썼던 분들이 쓰기 좋은 0.5호입니다. 제가 0.5호를 쓰면 조금 밝은 느낌이긴 한데 이게 아무래도 좀 부드럽게 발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얇게 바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쿠션 21호보단 밝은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훨씬 내 피부에 더 잘 달라붙는 톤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0.5호를 제가 안쪽에 바를 거긴 한데 뭔가 약간 컬러감이 조금 아쉬워요 언니 이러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0호를 만들어 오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품이 다 만들어진 상태라서 컬러 추가는 아마 이 제품이 나오고 한 1개월 이상은 좀 지나야지 나올 것 같아요. 일단은 1호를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잘 어울리는 퍼프를 찾고는 있는데 손으로도 발라보고 하는데 완벽하게 찾진 않아서 찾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가장 여러분들도 갖고 있을 파넬 쿠션 퍼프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이거 입생로랑 눈 밑에 컨실러인데 발라놓을게요. 제가 또 호주가 시차가 없어서 좋기는 한데 다크서클은 환경이 변하면 또 진해지더라고요. 아니 왜 이렇게 밝게 나와 갑자기? 괜찮죠 여러분? 이런 컬러감이라서 이거 되게 에센스 같아요. 그래서 커버력은 거의 없는데 너무 밝아서 밝기를 한 단계 낮출게요. 됐다. 여러분 죄송해요. 지금 밝아 이게 딱 좋죠. 뒤에가 너무 어두워서 밝게 나오는 것 같아요. 눈 밑에 컨실러를 한번 하고, 컨실러보다는 약간 색깔 보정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큰, 오, 이 색감 훨씬 편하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집에서 사용했던 기존 이 조리개를 그대로 두니까 너무 밝게 나왔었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1호를 발라볼게요. 이건 살짝 이렇게 확대해도 될 것 같아요. 제형은 기존 파넬 쿠션처럼 진짜 얇고 일단 누구나 써도 편안한 느낌으로 갔거든요. 저도 커버력 좋은 거 좋아하고 좀 두껍게 발려도 표현력이 예쁘면 좋았는데 이번에는 파넬 쿠션을 잘 썼던 분들이 잘 쓸 만한 제형으로 제작을 했어요. 기존에 아니 파넬은 양이 왜 이렇게 적은 거야 했던 분들도 만족을 할 것 같아요. 왜냐, 제가 또 다 쓴 파넬 쿠션에 덜어서 사용을 해보니까 그냥 파넬만의 딱 장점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지금 광 보이시죠? 이게 파넬 광이거든요. 누군가에게는 너무 광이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지만 평소에 촉촉한 거 좋아하고 얇은 거 좋아하는 분들이 쓰면 이렇게 여러분 광 미쳤죠? 지금 우리나라 계절이랑은 안 어울리지만 호주랑 너무 찰떡이네요. 눈 위에도 가볍게 눌러주고 진짜 누구나 써도 자연스럽게 착붙 되는 그런 파운데이션을 제작을 했습니다. 요거는 아마 10월 초쯤에 나올 예정이고요. 아쉽게도 마켓으로 진행하는 제품은 아니에요. 저 개발을 같이 했지만 아마 올리브영에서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기존에 이 파넬 쿠션 너무 잘 썼던 분들이 파넬 쿠션 마켓 언제 하냐는 그런 댓글들 진짜 많아요. 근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파넬 마켓은 그때가 마지막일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 또 말 바꿔서 혹시나 할 수 있냐고 여쭤보니까 리뉴얼이 되었대요. 그래서 뭐가 된지는 저도 잘 모르지만 이것도 다 기존 제품이에요. 그래서 단가가 많이 올라갔대요. 근데 우리가 막 올리브영에서 쿠션 저렴하게 사니까 쿠션 뭔가 되게 저렴할 것 같잖아요. 근데 쿠션이 단가가 되게 높은 편이래요. 저도 안 만들어봐서 모르겠지만 진행이 되더라도 아마 연초는 돼야 될 것 같고 기존 가격은 아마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존 가격이 안 나오면 진행하는데 의미가 있나. 근데 또 시중가보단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까 어떤지 알려주시면 연말쯤에 제가 만든 파운데이션도 마켓이 된다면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렇게 발랐고요. 엄청 얇아요. 그래서 사실 커버력은 기대 안 하는 게 좋고요. 그냥 얼굴 이런 작은 잡티들 그런 거 가려주기 좋고, 제형이 얇아서 브러쉬를 안 썼는데도 모공까지 살살 잘 메워집니다. 근데 전 이렇게 잘 메워지긴 하는데 모든 파운데이션을 발라도 컨실러 브러쉬로 모공을 한 번 더 얇게 펴주거든요. 그러면 표현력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펴줍니다. 제가 어제 시드니에 얼마 있던 건 아니지만 돌았잖아요. 친구가 시드니가 진짜 작대요. 그래서 아마 너 하루 안에 다 볼 수 있지만 내가 최대한 <laughs> 열흘 동안 나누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제일 유명한 오페라 하우스를 보고 싶었는데 친구가 안 보여줬어요. 왜냐면 그거 보면 끝이니까. 오늘 프랑스 음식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저녁에 예약해서 그거 먹으러 가고 뭐하지? 딱히 할 게 없네요. 우선 이렇게 1호를 전체적으로 발랐는데 볼따구에 여드름이 안 없어지네. 이거 웨이크메이크 컨실러고요. 15호예요. 그래서 여기를 다른 잡티는 여기 이 정도만 좀 굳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0.5호고요. 피부 안쪽에 이게 물론 파운데이션을 하나만 써도 좋긴 한데 이거 1호를 쓰고 0.5호를 안에 쓰니까 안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냥 컬러에 맞게 하나만 쓰면 되는데 그냥 이뻤습니다. 너무 예뻐요, 저거. 파넬스러운 광이고요. 평소에 좀 번들거리는 거 싫어한다, 난 광나는 거 싫어하고 맨날 파우더 잡는다 하는 분들은 편한 발림성을 찾는 게 아니라면 이거 말고 저는 약간 더 세미매트한 제품을 찾는 걸 추천을 해요. 요거는 보는 것처럼 광이 완전 미친 제품입니다. 아니 여기 광이 잘 들어온다. 이게 지금 빛이 잘 들어와서 이게 잘 보이는데 저희 집에서는 <laughs> 이 광이 잘 안 느껴져요. 촉촉하고 피부에 딱 얇게 올라가는 제품이라서 파넬 기존에 잘 썼던 분들은 꼭 써보세요. 여기가 아직 아파요, 여러분, 치과가. 아니 여러분, 저는 이게 왜 이렇게 여기가 튀어나온지 모르겠어요. 턱이 짧아서 더 잘 보이는 거긴 한데 예전에 울쎄라하면서 혹시 이쪽에 침샘 보톡스인가? 그런 걸 맞을 수 있냐고 물어본 적이 있거든요. 저는 효과가 없대요. 그래서 턱이 너무 짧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보이는 게 너무 싫어요. 이렇게. 자, 이마가 잘려서 조금 이 정도 멀리 이렇게 했고요. 개운합니다, 여러분. 딱 피부 화장까지 하니까 너무 좋네. 어제 제가 시드니 돌아다녀 보니까 시드니가 되게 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우리나라에 흉흉한 일들이 정말 많잖아요. 아, 목에도 발라야겠다. 목에도 선크림 발라줄게요. 여기는 치안이 되게 좋대요. 그리고 동물들한테도 되게 조심해야 되고 우리나라 동물학대 진짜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덜하다고 하고 아기가 먼저고 그 다음에 또 여성한테 배려를 되게 잘한대요. 그래서 어제 밤에 돌아다니는데 또 무서운 느낌이 하나도 없고 오히려 솔직히 우리나라가 더 무섭잖아요, 여러분. 뭔가 이상했어요. 늘 이렇게 해외에 나오면 신변을 걱정하면서 조심스럽게 다녔는데 아니, 막상 호주에 오니까 우리나라가 더 위험하네? 이런 느낌?
근데 우리나라가 최근에 진짜 좀 이상해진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얼마 전에 삼겹살을 먹는데 딱 그 삼겹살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로 멀쩡한, 저보다 어려 보였는데 그런 남자가 진짜 멀쩡한데 제가 딱 이렇게 봤는데 옆에 빌라 골목에서 대놓고 노상방뇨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낮에. 그렇다고 그렇게 어두운 것도 아니고 제가 보이는데 쉬를 싸는 거예요. 근데 요새 세상이 흉흉해서 더 자세히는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멀쩡하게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가더라고요. 그래서 전 너무 충격받았어요. 이게 뭐야? 이러면서. 그러면 저 눈썹을 가방에 놓고 와서 눈썹 좀 들고 올게요. 눈썹을 들고 왔습니다. 그런 흉흉한 일들이 많아서 이제 여러분도 위험한 일이 있거나 좀 이러면 요새 밖에 나가지 마시고 조심하셔야 돼요. 저는 해외에 나와서 해외가 더 안전하다라고 느낀 게 이상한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말하면서도 지금 좀 이상하잖아요. 항상 미국 이런 데 가면 진짜 더 무서웠는데 근데 여기가 시드니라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고, 확실히 나라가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비성수기라서 사람이 없다고는 하는데 밖에 진짜 사람이 없어요. 되게. 그리고 다 친절하지도 너무 불친절하지도 않는 딱 적당한 다인종이 있는 도시라서 그런지 불편한 느낌도 전혀 없는 거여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뭔가 도시가 넓고 일정은 기니까 친구랑 약간 호캉스 하면서 천천히 즐기고 있거든요. 피곤하면 들어와서 자고, 제 친구 뒤에서 지금 자고 있단 말이죠. 뭐든지 그래서 뭔가 더 편합니다. 그리고 또 오랜만에 혜니를 만나니까 지금 8개월 만에 만나거든요. 초반에는 한 1분은 어색했던 것 같아요. <laughs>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근데 또 금세 그간 살아왔던 얘기하고, 이렇게 카톡으로도 할 수 있지만 만나서 하고 싶은 얘기들 있잖아요. 그런 거 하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잡은 호텔이 이 호텔이 좋아요. 여기가 자라 호텔이라는 건데 영상 올라갈 때쯤 제가 여기 없으니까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방이 완전 뉴욕 스튜디오 같아요. 보통은 시드니 여기 호텔이 그렇게 예약할 땐 비싸지 않았거든요. 두 명 기준으로 하루에 한 30만 원? 이게 저렴한 건 아닌데 막 뉴욕 이런 거 생각하면 도심치곤 그래도 잘만하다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저는 같은 방을 다 찾으면서 제일 넓은 방을 찾았어요. 호텔이 여행 왔을 때 좁으면 힘들더라고요. 이게 국내에서 가는 건 양을 줄일 수 있지만 해외에 오면 제가 캐리어도 또 3개나 들고 왔는데 둘 데가 없는 게 싫단 말이죠. 그래서 제일 넓은 방을 찾다가 이 방이 되게 멋있는 거예요. 뭔가 약간 예술가의 방 같은 느낌? 그래서 저는 미리 예약을 해서 이 방을 하루에 한 29만 원 정도 예약을 했어요. 근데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제 또 시드니 하면 저는 무조건 먼저 해보고 싶었던 게 해쭈님 마라탕으로 유명한 데를 너무너무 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제 마침 친구가 자기도 옛날에 다니던 최근까지 다니던 마라탕 집이었는데, 그러니까 시드니 와서 다녔던 데였는데 어느 날부터 한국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 했더니 헬주님 영상이 나와서 그렇게 유명해진 거였대요. 근데 원래 이 동네에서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어제 먹었더니 일단 위생이 우리나라보다 더 깨끗한 느낌이었고 되게 고소해요. 뭔가 탄탄면과 마라탕에 그런 더해진 느낌? 대신에 여기는 물이 되게 비싸더라고요. 여기 오는 분들은, 물 많이 드시는 분들은 물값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페트병 500ml도 한 2,000원 넘고, 근데 다 그래요. 식당도 비싸고 다 비싸서 마트에서 물 사왔어요. 근데 마트에서도 물이 비싸요. 큰 것도 엄청 비싸고 이게 잘 안 가려지네요. 진짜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물이 뭐 이렇게 비싸? 이거 무슨 물이 귀한가요? 이거 더샘 corrector고요. 여기 한국에서 짜낸 여드름인데도 아직도 너무 심하네요. 어차피 좀 이따 이렇게 앞머리를 내릴 건데 제가 앞머리를 고데기 해도 엄청 많이 만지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끝나고 고데기 다시 하려고 지금은 그냥 이렇게 놔뒀습니다. 파우더를 샀어요, 여러분. 요걸 샀습니다. 루나 블러 파우더 핑크색으로 샀는데 아니야, 오늘은 광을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광을 그대로 두겠습니다. 블러셔도 많이 사왔는데요. 뭘 바를까? 오늘은 약간 요 잔잔하게 부들 제품을 발라보겠습니다. 브러쉬 가져올 때 여러분 이렇게 고무줄로 묶으면 편해요. 발라볼게요. 이것도 거울이 크네. 이번에 제가 비행기에서 잠을 잘 못 자거든요. 그래서 제일 괴로울 때가 이제 뉴욕 이런 데 갈 때는 가는데 막 15시간 넘게 걸리니까 진짜 너무 지루해요. 그래서 제가 마일리지가 많아서 이제 1등석을 타봤는데도 1등석도 재미없더라고요, 혼자 타니까. 근데 여러분 요새 전 대한항공 음식이 진짜 맛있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한 5개월 전에 비즈니스를 끊어서 비즈니스를 타고 왔는데 오, 음식이 너무 맛있고 잠이 너무 잘 오는 <laughs> 거예요. 혼자 있어서 솔직히 심심했거든요. 좀 공항은 혼자 있으면 좀 심심한 것 같아요. 라운지 가도 다 이렇게 3, 3, 5 모여있고 이런데 혼자 있으니까 심심했는데 비행기에서 완전 꿀잠 잤어요. 그리고 입국 심사 있잖아요. 다 자동이에요. 할 게 없어요. 물어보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역시 우리나라의 여권의 힘은 엄청 센 것 같아요. 좀 이렇게 하니까 다 매트해지고 있네요. <laughs> 나의 광이 사라지고 있어. 이렇게 했으니까 그러면은 하는 김에 코 옆도 파우더로 살짝 눌러줄게요. 브러쉬 잘 털어내고 이렇게 붙여서 이런데 여기 옆에만, 여기가 잡혀야지 조금 더 어려 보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좀 부어있어요. 자, 그리고 이 contour 듀오 여섯 위에 컬러로 코 쉐딩도 해줄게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밖에 진짜 시끄러운데 제 친구가 안 일어나는 게 신기해요. 지금 여기가 바로 도로가에 있어서 차 소리가 엄청 나는데 전 마이크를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 부분도. 뭔가 이 가을 날씨에 준비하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맨날 여름이라서 화장도 그냥 대충 하고 다녔어요. 왜냐면 솔직히 어떤 화장을 해도 더위를 이겨낼 수 있는 화장은 전 없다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안 그런가요, 여러분? 아무리 매트한 걸 써도 그 유지력 때문에 오히려 밖에 나가면 지저분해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지금 겨울이라고는 하는데 겨울이 많이 끝나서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했으면은 제가 요새 이 파우더를 잘 쓰는데 요거 블러셔로 나온 거거든요. 이번에 데이지크에서 나왔는데 이 코랄 컬러의 이 블러셔를 섀도우로 쓰면 딱 좋더라고요. 이 두 번째 컬러랑 세 번째를 쓸게요. 우선 눈 위에 제 친구는 화장을 안 해서 제가 다 하고 깨우면 그때 딱 이제 세수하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 이제 여행에 제대로 된 이틀 차긴 한데 딱 자고 일어난 다음날이라서 완전 개운하단 말이죠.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화장을 해줘야 돼요. 자기 만족. 이렇게 눈 주변에. 요새 블러셔로 이렇게 섀도우 하는데 딱 좋더라고요. 눈 밑에도. 아, 그리고 여기는 차이나타운이 부촌이래요. 꽤 부촌? 그래서 도심에 뭔가 이 호텔을 잡으면 다 옆에 차이나타운 부근이란 말이죠. 맞나? 또 도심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는데 제가 잡은 데는 그래요. 10일인가? 그런데 밖에 나가면 중국 사람들이 저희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되게 안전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차이나타운이라서 그런지 음식점도 되게 늦게 해가지고 안전해요. 그리고 또 제 친구가 길눈이 진짜 밝아요. 그다음 맨 밑에 색을 쓸게요. 저 옛날에도 여행 다닐 때 아니 얘는 무슨 인간 내비게이션도 아니고 길을 한 번 보면 다 외워요. 근데 저도 그때는 지도를 볼 줄 몰랐는데 저도 나이가 드니까 지도의 감각이 생기죠. 다 볼 줄 아는데 오랜만에 이제 다시 혜인이를 만나서 얘랑 다니니까 아, 진정한 진짜 내비게이션 여기 있었어요. 진짜 길눈이 진짜 밝아서 옛날에 시드니 몇 개월 있었다고 보면 다 알아요. 그래서 지도를 아예 안 끼고 다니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뭔가 그 트램인가 뭐 그런 걸 타도 한 정거장을 타도 5,000원, 두 정거장을 타도 5,000원이래요. 그래서 걸을 일이 되게 많은데 제가 또 체력을 키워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운동을 하면서. 어제도 짧게 다녔는데도 2만 보를 다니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더 걸을 것 같은데 기대 중입니다. 자, 이렇게 눈 끝에 포인트 섀도우는 끝났고 여기다 펄감을 올려줄까요 말까요? 이번에 이거 샀어요, 여러분. 데이지크. 컬러가 이렇게 몇 개야? 18개잖아요. 너무 편합니다. 여기서 다섯 번째 걸 올려줄게요. 그래서 어제 친구랑 돌아다니는데 되게 오랜만에 만났거든요. 8개월? 뭐 예전에도 뭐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만나긴 했는데 오랜만에 그냥 친구랑 계획도 없이 생각도 없이 먹을 것 먹고 막 그냥 시시콜콜한 얘기하면서 되게 좋더라고요. 막 되게 행복한 하루였어요. 오늘도 되게 순탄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끝내줘요. 그리고 눈 밑에 노베브의 살몬 베이지로 이걸 해줄게요. 하나 아쉬운 건 제가 쇼핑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이 도시에서는 패션 이런 게 딱히 관심이 없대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느낌이 오잖아요. 그래서 스투시나 이런 거 가도 볼 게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스투시 시드니 이거 기대를 했는데 절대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친구가 먹으라는 동안 원래도 영어를 좀 하긴 했는데 영어를 잘하니까 너무 편해요. 친한 친구가 영어를 잘하니까 친구가 다 시켜주고 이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까지 했고 친구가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고 있습니다. 눈 밑에 방금 사용했던 거를 섀도우로 밝감을 좀 올려주고 이 다음에 아이라인 그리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화장이 진하면 진할수록 이상해지더라고요. 지금도 좀 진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라인은 또 릴리바이레드. 저희 엄마 최애인데 제가 써봐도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이라인은 끝에만 얇게. 근데 시드니에 한인이 되게 좁은가 봐요. 그래서 친구가 밖에 나가면 시드니에 있는 분들이 진짜 많이 알아본대요. 그래서 저도 구독자님을 만날 수 있으려나요? 과연. 그러니까 멀쩡하게 하고 나가야겠어요. 자의식 과잉인가요? 자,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렸고요. 여러분, 제가 또 좋은 제품을 추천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코스노리에서 아이래쉬 세럼인데 딥 블랙으로 속눈썹 영양제인데 검은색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속눈썹 연장했거나 파마한 분들이 그냥 세럼처럼 바르면 약간 마스카라 느낌을 낼 수 있는데요. 너무 좋던데요? 요새 눈화장 할 때마다 이거를 꼭꼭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번지지도 않고요. 그냥 세럼처럼 쓰면 되는데 검은색이라서 눈이 더 진해져요. 제가 속눈썹 요 연장에 빠진 건 다들 아시죠? 연장 이거 진짜 좋고 아무래도 제가 다니는 데가 너무너무 잘 붙여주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 엄마도 여행 오기 전에 붙이고 오라고 했어요. 엄마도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자, 이렇게 이 다음에 루즈를 발라줄 건데요. 이거 이름 뭐였죠? 컬러그램. 여기 제가 오늘 영상 찍는다니까 친구가 그러면 우리 한 두세 시에 나가는 건가? 이러는 거여서 아니, 나 아마 8시에 일어날걸? <laughs> 이렇게 하고 제가 루즈를 또 다 돈 주고 새로 사왔습니다. 요걸 발라보겠습니다. 투쿨포스쿨의 8번 문더스트고요. 제가 이 라인 중에 어떤 걸 쓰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비슷한 라인을 전부 다 샀어요. 너무 진할 것 같긴 한데 안 진하다. 아니, 투쿨포스쿨 틴트가 지속력이 진짜 미쳤어요. 요렇게. 립이 매력적이진 않다, 그죠 여러분? 너무 평범한 것 같아요. 머리는 물결펌을 했고요. 제가 물결펌을 하는 게 머리가 지금 거의 허리엔 닿고 곧 있다가 이 엉덩이에 닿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런지 고데기를 하면은 그 본고데기를 했을 때 금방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지속력이 더 긴 물결펌을 이번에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면 되는데 앞머리를 지금 고데기를 하고 나갈 준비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얘가 좀 멀어서 이렇게 멀리 하면 조금 더 잘 보이죠? 지금 반팔티를 입었는데 여기가 또 춥단 말이죠? 한 10도, 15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따뜻하게 입을 거고 이렇게 준비 끝! 여러분, 친구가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려서 머리도 말리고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앞머리 포기할게요. 앞머리 그냥 나가기 전에 하는 걸로 하고 약간 일부러 외스러운 느낌이 아니라 약간 떡진 느낌 나죠? 차림새가 보일라나? 신칠라를 입었습니다. 아까 반팔티 입었었는데 이게 그냥 긴팔에다가 신칠라 하나 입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노브라로 다녀도 되니까 너무 좋아요. 가방은 제가 캐리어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아크테릭스 이 노랑이를 메고 갈 거고 오늘은 친구 몰카를 할 거예요. 비밀인데 짜자잔.
이번에 친구가 오랜 시간 동안 힘들었기도 했고 구독자 5만 명이 됐어요. 그래서 제 친구 5만 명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제가 포장지가 요 크리스마스밖에 없어서 크리스마스로 준비를 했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 이번에 그 캐논에서 새로 나온 V10 있거든요. 걔가 예전부터 V10을 되게 궁금했는데 아니 자꾸 요 시드니에서 카메라를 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나 갈 때까지 좀 기다려봐. 그리고 내가 카메라 골라줄 테니까 사지 마 이랬거든요. <laughs> 걔가 지금 메인으로 쓰는 고프로 카메라가 액정이 좀 깨져 있어요. 그래서 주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생각해보니까 메모리 칩이 또 없을 것 같아서 메모리 칩도 샌디스크를 사왔습니다. 오늘 요거 몰카를 하려고 지금 친구 씻고 있을 때 백팩 안에 몰래 넣어두겠습니다. <laughs> 시드니의 약간 첫 get ready인데 오늘도 소소한 얘기해서 재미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약간 소음이 들리는데 안 들렸으면 좋겠고, 오늘 뭔가 이렇게 기초부터 탄탄하게 수분감 있으면서 또 메이크업은 간단하게 하는 영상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아, 진짜 제가 한국에서 찍은 게 부종 때문에 날려서 너무 아쉬웠는데 그래도 여기서는 어제 그래도 1시간 걷고 들어오니까 생각보다 많이 안 부어서 찍을 만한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 그러면 또 한국 가기 전에 여기서 겟레디 또 찍을게요. 재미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저 그러면 시드니 여행 이제부터 재밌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